자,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말해 봅시다. 파수꾼의 사명. 에스겔서를 대충 우리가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정리를 해보면 1절에서 3절까지는 에스겔이 하나님의 부름받는 소명입니다. 에스겔의 소명. 4절에서 24절까지는 유다에 대한 유다의 경고와 멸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25절부터 32절까지는 유다 주변 국가에 대한 경고와 멸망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하고 있고, 33절부터 39절까지는 33장부터 오늘 39장까지죠. 33, 39장까지는 유다의 회복, 다시 유다의 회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0장부터 48장까지는 역사의 종말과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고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오늘 33장이죠. 유다의 회복에 관련된 출발점입니다. 33장. 오늘 이 말씀은 언제 임했느냐 한번 봅시다. 33장 1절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는데 언제 임했다는 말이 없잖아요. 언제 21절에 보니까 언제 임했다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21절을 한번 봅시다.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지금 에스겔은 여호야긴 2차 침공 때, 바벨론의 2차 침공 때 여호야긴 왕 때, 여호야긴 왕과 함께 에스겔이 잡혀왔죠. 에스겔이 잡혀온 지가 몇 년도 잡혔습니까? BC 597년도에 잡혀왔거든요. 597년도에 여호야긴 왕과 2차 침공 때, 1차 침공 때는 여호야김 왕이죠. 근데 3차 침공 때 시드기야 왕 때 망했죠. 그러니까 이때는 완전히 시드기야 왕이 11년간 통치하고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떠나오고 난 다음에 시드기야 왕 11년 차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21절에 보니까 12월 달이다 그랬죠. 12월 며칠이다 그랬습니까? 12째, 12월이 아니라 12년이 지나고 난 후에 10월 5일, 10월 5일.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얼마 된 시기죠? 시드기야 왕이 11년 통치를 했으니까 지금 12해가 지났으니까 망한 지 1년이 됐죠. 그죠? 망한 지 1년이 됐죠. 왜냐하면 여호야긴 왕이 12년이 지나면 12년이 언제입니까? 595년 아닙니까? 이 계시를 받은 지가, 그죠? 595년이죠. 597년도에 끌려왔으니까 585년이 되겠네요. 585년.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언제 멸망했습니까? BC 586년도에 망했지 않습니까? 여호야긴 왕이 끌려온 지 11년 차 됐을 때 망했으니까 585년이니까 1년이 지난 시기 아닙니까? 그죠? 예루살렘이 망하기 1년이 지난 시기까지도 예루살렘이 망했는지 안 망했는지 에스겔이 알았다는 이야기입니까? 몰랐다는 이야기입니까? 몰랐어요. 몰랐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가르쳐줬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성문이 해파되고 멸망된 것을 가르쳐주고 에스겔이 너무 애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중에 왜 에스겔을 통해서 나라가 멸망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파수꾼의 책임이 크다고 이야기합니다. 파수꾼. 하나님이 파수꾼의 책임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나라가 멸망한 것이 파수꾼들 때문에 멸망했다라고 보면 됩니다. 파수꾼들이 누구였습니까? 주로 쉽게 이야기하면 선지자들이죠. 선지자들이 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선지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에 유다가 멸망했다. 이렇게 오늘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33장 2절 4절 한번 봅시다. 33장 다 같이 시작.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러니까 파수꾼이 경고를 충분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백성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피가 파수꾼에게는 돌아가지 않고 그 백성에게 돌아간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이라고 하면 파수꾼은 경계자를 말하거든요. 6.25 때에 맥아더 장군이 그 이야기를 유명한 명언을 남겼지 않습니까? 전쟁에 실패한, 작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있지만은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 군에서는 병사들이 그러거든요. 경계에 실패한 병사는 용서해도 배식에 실패한 병사는 용서를 못한다. <laughs> 우리 교회도 이 배식에 실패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앞에 너무 많이 퍼줘가지고 뒤에 많이 남고, 또 앞에 너무 작게 줘가지고 뒤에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막 싸들고 가고, 이걸 잘해야 됩니다. 그 배식을 나눠주는 그 구역은 지혜롭게 이걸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경계에 실패한 병사는 용서할 수 없다고 했는데 이게 파수꾼은 용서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파수꾼이 경계를 잘못하는 건 용서할 수 없다. 그래서 유다가 이렇게 멸망한 것은 결국 이 유다의 파수꾼들이 잘못해서 멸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스겔서 33장 7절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7절 9절 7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아니하면 보존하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악인에게 저 악인은 멸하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멸하리라 했는데, 만약에 파수꾼이 그 이야기를 듣고도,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도 악인에게 멸하리라 라고 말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 악인이 죽었다고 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 때문에 죽었지만 그 핏값을 누구에게 찾는다고요? 파수꾼에게 찾겠다는 겁니다. 말하지 않은 파수꾼에게 찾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파수꾼이 말을 해가지고 그 악인이 멸망했다면 그 악인은 죄악 가운데 죽지만은 파수꾼은 죄를 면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안 전해야 됩니까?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래 해야 되는 겁니다. 복음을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상관이 아니에요. 우리는 파수꾼의 역할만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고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그 사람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만 복음을 전할 뿐이에요. 하나님은 악인이 멸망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멸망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멸망을 즐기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구약 성경에 보니까 전부 멸하잖아요. 하나님은 멸망당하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33장 11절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고할 때에 돌이키라 이 말이죠. 이 돌이킨다는 말이 헬라 원어로 뭐라고 그랬죠? 메타노이아라고 했지 않습니까? 메타노이아, 돌이킨다, 돌아온다. 메타노이아, 방향전환. 방향전환을 하라는 거예요. 방향전환. 우리가 세상으로 가다가 방향전환해서 우리가 누구에게로 돌아왔습니까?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슨 회개가 이루어진 사람들입니까? 예? 다시 이야기해 보세요. 기본 회개가 이루어진 사람들이죠. 그죠? 이런 사람들은 기본 회개가 이루어진 사람들입니다. 기본 회개가 이루어졌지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반복죄를 저지를 수가 있어요. 반복적인 죄를. 그러면 무슨 회개를 해야 됩니까? 반복 회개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거예요. 비록 반복 회개를 안 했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면 죄는 용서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용서받아요. 영원히. 우리가 왜 반복 회개를 하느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기 위해서 반복 회개를 하는 것이지, 비록 반복 회개를 안 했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죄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 것은 아니에요. 기본 회개를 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께 딱 붙어 있는 사람은 구원을 받게 돼 있습니까? 안 받게 돼 있습니까? 구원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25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우리의 죄를 기억한다고 했습니까? 안 한다고 했습니까? 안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도 하나님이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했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의인이지 않습니까? 의인이 멸망당하는 것을 더더군이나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주님께로 돌아오면 내 과거의 죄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기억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꾸 과거의 죄를 들춰내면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하나님이 화를 낼까요? <laughs> 예? 과거의 죄를 자꾸 들먹이면 하나님이 기뻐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기뻐 안 하고 뭐라고 해야 하는데 하나님 밥맛 떨어진다 그럽니다. 왜 자꾸 과거의 죄를 끄집어내라? 밥 좀 먹자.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한 죄는, 하나님 앞에 회개한 죄는 그대로 도말됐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자꾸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그걸 붙들고 살아가는, 그걸 자꾸 친구 삼아서 못 놓는, 끈을 못 놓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 끈을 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죄를 사했다는, 그래서 우리는 감정에 의존해야 됩니까? 말씀에 의존해야 됩니까? 감정은 자꾸 변하는 겁니다. 감정은. 여기 기차가 있어, 기차. 여기 객차예요, 객차. 객차는 사람들이 탑니다. 여기는 기관실이고. 자, 기관실에 있는 사람이 여기 엔진에 의존해야 되겠습니까? 객차에 의존해야 되겠습니까? 엔진은 사실이에요, 사실. 사실은 말씀이에요. 객차는 뭡니까? 감정이에요, 감정. 내 감정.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근거를 감정에 두고, 아무리 감정에 두고 기차야 달려라 달려라 해도 기차는 꼼짝도 안 합니다. 내 신앙은 진보가 하나도 없어요. 절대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엔진의 말씀의 사실의 근거를 두고 달려가면 천국을 향해서 쭉쭉쭉쭉쭉쭉 달려가는 사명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기억지도 않는다고 하면 그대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대로. 내가 조금 뒤끝이 있거든, 하나님이. 그래서 조금 기억을 조금 내가 남겨둘 테니까 네가 어떻게 하는 걸 내가 보면서 내가 사해주든지 안 해주든지 할게. 그러면 그 하나님 뒤끝이 있는 하나님으로 믿어야 돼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근데 하나님 지금 뒤끝이 있다고 합니까? 없다고 합니까? 그래서 장경도 목사님 그러대요. 하나님의 별명이 뭐라 그랬죠? 예? 화끈. 하나님은 화끈하신 분이다. 그 마귀의 별명이 뭐라 그랬죠? 마째째. 마째째. 마귀는 째째하게 죄를 가지고 자꾸 네 구원 못 받았다. 네 구원 못 받았다. 네 구원 못 받았다. 자꾸 마귀는 째째하게 우리에게 자꾸 그렇게 이간질하는 게 마귀고요. 하나님은 화끈하게 한번 죄를 용서해 주시면 화끈하게 죄를 용서해 버려요. 히브리서 9장 12절 다 같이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신. 이게 어떤 속죄를 이뤘다 그랬죠? 예수님이 영원한 속죄. 영원한 속죄. 영원이라는 게 뭡니까? 영원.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저 죽음 저편까지 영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화끈하게 속죄하는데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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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까지 속죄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자 한번 보세요. 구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 회개하라 돌이키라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까? 안 돌아옵니까? 못 돌아옵니다. 안 돌아오는 게 아니라 못 돌아옵니다. 결국 뭐 때문에 그렇죠? 그들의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 안 돼요. 우상숭배 그만하라 그만하라 해도 계속 우상숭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안에 우상들이 많이, 물질이 우상이 되어 있고 자녀들이 우상이 되어 있고 많이 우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우상인 줄 모를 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상인 줄 몰랐잖아요. 우리도 우상인 줄 모르고 살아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 구약은 멸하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도 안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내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리석은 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참 훌륭한 분들입니다. 40년 동안 그 만나 하나 먹여가지고 뺑뺑이 돌리면 그 따라가는 거 보십시오. 훌륭합니까? 안 합니까? 만나 한 가지만 먹여가지고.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중보기도회 끝나고 난 다음에 화요일 되면 어딜 갈까? 수요일 되면 배집사 집에 가는 거 딱 정해져 있으니까 뭐 갈 것도 없는데 어딜 갈까? 뭘 먹을까? 이게 늘 걱정이에요. 한 가지 먹으면 아이 그거 이제 질려서 못 먹겠어 다른 데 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40년 동안 하나님이 한 가지 만나 그것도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뭐 달달할지는 모르겠다만 그 음식을 하나를 줬는데, 그러니까 오직 했으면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면 파도 있고 마늘도 있고 부추도 있고 고기도 있고 있다고 그랬겠습니까? 돌아가자 그랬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훌륭합니까 안 합니까? 훌륭해요. 우리 모습에 비하면 훌륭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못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결국 멸하잖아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멸하잖아요. 그래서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율법을 지키라 해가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니까 율법적으로 인간이 도저히 하나님의 의에 만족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인간에게 당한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자유를 주셨다 이 말입니다. 안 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구약의 모습이 안 되니까 신약에 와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져 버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대신 죽어줬잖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 죽어줬는데 예수님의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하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계시록 7장 14절을 보세요. 7장 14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자, 하늘나라에 갈 때 우리의 죄를 여러분들의 헌금에다가 씻었습니까? 여러분들의 행위에다가 씻었, 의로운 행위에다가 씻었습니까? 아니면 어디에다가 씻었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도덕적으로 결함이 없는 그 도덕에다가 씻었습니까? 윤리에다가 씻었습니까? 우리의 죄를 어디에다 씻었습니까? 그런데 정확하게 하십시오. 예수님의 피에 씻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자꾸 어디에다가 우리의 죄를 씻으려고 합니까? 행위에, 우리의 행위의 의로움에다가 우리의 죄를 씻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자꾸 내 안에 죄책감이 옵니까, 안 옵니까? 예? 오죠. 아니, 나는 자유한데 목사님 혼자 왜 그러십니까? 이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예수 피 안에서 자유한데 목사님 혼자 괜히 흥분하시네 이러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의 피는 아니고 우리의 죄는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죄가 씻겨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의 헌금을 하나님 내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내 집 몽땅 받침이 돼가지고 집 팔아가지고 몽땅 바친다고 죄가 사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을 바쳤다고 하면 집 바치는 그거면 손해라. 어리석은 짓이라. 그래가 안 사해져. 내가 하나님 내 죄를 사하기 위해서 내가 고아원에 가가지고 내가 1년 동안 내가 봉사할게 해가지고 청보 여기 저 요양병원에 가가지고 우리 봉사했잖아요. 그냥 똥오줌 그때 다 받아내고 다 했잖아요. 그 봉사를 1년 동안 해가지고 내 죄가 사해진다고 하면 그 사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필요가 없어요. 오늘 분명히 7장 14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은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왔더라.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씻음받아야 된다고요? 예수의 피로 씻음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나라에 갈 때 누구만 딱 붙들고 있으면 됩니까? 예수님만 딱 붙들고 있으면 됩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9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고. 자, 우리가 죄가 없다 그렇다 죄가 없다고 하면 안 돼요. 우리의 자범죄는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매일 짓는 죄가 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수 믿고도 오늘도 죄를 지었습니까, 안 지었습니까? 모르고 지었는지 알고 지었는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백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미쁘시고 울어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에서 깨끗하게 하실 거예요. 자, 이 자백이 안 됐다고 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이 자백이 안 돼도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속죄를 이뤘기 때문에 구원을 받습니다. 이 자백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기 위해서. 교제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집안에 자 보세요. 집안에 아들이 둘이 있어요. 아들 하나는 부모 말을 잘 들어. 아들 하나는 부모 말을 잘 안 들어. 잘못했다고 절대 이야기 안 해. 잘못했다고 이야기 안 하면 그 아들이 내 자식이 우리 집에 못 들어와요? 집에 들어와요? 하기에 또 어떤 분은 또 이럴 때 골탕 먹이기 좋아하시는 분은 나는 쫓아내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도 집에 들어오잖아요. 집에 들어오는 자식을 못 들어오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엄마가 그 잘못했다고 이야기 안 하면 엄마와 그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까? 안 됩니까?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교제가 안 될 뿐, 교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를 자백 안 하면 여러분들 기도가 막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과의 기도가 막히는 거예요. 기도가 막힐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천국에 못 가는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오는 자를 하나도 쫓아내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오늘 요한일서 1장 8절 9절에서 자백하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교제의 관계를 더 잘하기 위해서 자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깊은 죄를 저지르는 것은 우리가 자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혼합주의 같은 경우에 이세벨의 교훈을 따르지 말라고 했는데 이세벨의 교훈을 따랐다든지 우리가 혼합주의 신앙으로 갔다든지 할 때는 그는 자백 정도가 아니라 그는 예수님 근원적으로 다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그런 경우는 근본적으로 예수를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메타노니아가 아니라 예수님께 돌아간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번 프랑스 같은 경우에서는 올림픽 체전을 하는데 마치 퀴어 축제 같아요. 퀴어 축제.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말이 기독교를 비하해가지고 말이 많잖아요. 지금 교회가 난리 났잖아요. 그 프랑스가 카톨릭이거든요. 그 카톨릭이니까 카톨릭은 그 잘못 믿은 거예요. 잘못 믿어서 그래요. 잘못 믿는 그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예수를 다시 믿어야 돼. 메타노이아, 다시 돌아와야 돼. 이해가 됩니까? 그런 예수, 혼합주의 예수로 알고 있는 거예요. 혼합주의 예수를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바로 믿으면 영원히 속죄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오늘 3절에서 오늘 9절까지 경고한다. 경고한다는 말이 몇 번 해요? 내가 세어보니까 총 7번 경고한다. 3절에도 경고가 나오죠. 5절에도 경고가 2번 나오죠. 6절에도 경고가 나오고 7절에도 경고한다. 8절에도 경고한다. 9절에도 경고한다. 경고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역할은 경고하는 역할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것은 경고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그들이 돌아오든 안 돌아오든 그거는 그들의 몫이고 우리는 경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56장 10절 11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 이스라엘 파수꾼들이 지금 오늘 파수꾼들 책망하고 있잖아요. 지금 유다를 회복하기 전에 파수꾼들이 먼저 회개해야 된다. 파수꾼들이 뭐 오늘 목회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파수꾼들이 되는 거예요. 파수꾼들이 전혀 그리고 파수꾼들을 향해서 개다고 그러잖아요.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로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자기 이익만 추구하고 절대 듣기 싫은 소리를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퀴어 축제라는 이런 것들 잘못된 것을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됩니까? 안 됩니까? 그래야 되는 겁니다. 차별금지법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떠나가더라도 이야기를 해야 돼요. 성도들이 떠나가더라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왜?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파수꾼의 그 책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파수꾼의 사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파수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